안녕하세요. 바른투자커뮤니티 주식부자양성소 멘토를 맡고 있는 이빨톡톡입니다. 오늘은 이제 수익스토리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볼 건데요. 자, 이엔에프테크놀로지 101% 자, 수익인증 수익인증 게시판에 진스님이 올려주셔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지금 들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니까요. 자, 소재 기업들 중에 가장 저평가된 기업 중에 하나다. 지금 거의 소재 기업들 중에 유명한 기업이 사람들이 이제 다 알만한 기업이 일본 수출 규제 때 많이 언급된 기업들이 동진쎄미켐, 그리고 솔브레인, 그리고 그 무엇이냐, 후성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 얘네들이 이제 좀 이제 많이 부각된 기업이고, 전에 이제 수익 스토리에서 램테크놀로지는 이제 일본에서 이제 수출 규제가 진행이 되고 뭐하고 하면서 SK 하이닉스에 이제 납품 중이다. 뭐 이제 이거 테스트를 했다. 그러면서 주가가 1차 파동이 나왔고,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계속 진행이 될 건데, 일단 일본 수출 규제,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장기적으로 우리나라 기업들이 기회가, 우리나라 소재 기업들에는 기회가 되는 이슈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남한하고 이제 우리나라하고 일본하고 이제 협의를 해서 이제 규제가 풀리고 뭐하고 한다 그래도 이런 부분들이 한번 있었기 때문에 이제 장기적으로 이런 부분들에는 이제 투자가 대기업들이 계속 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기존에는 이제 테스트 좀 해달라, 일본 거보다 뭐 좋게 뭐 해갖고 만들어서 뭐 좋다, 일본 것보다 효율도 좋고 더 싸게 납품을 할 수가 있다 해서 테스트 좀 해달라 그래도 이제 삼성전자나 뭐 이런 데서 뭐 됐다, 이거 테스트도 안 해줬다 그래요, 기존에. 그러니까 이런 불확실성을 이제 감당하기 싫은 거죠. 그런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이런 리스크 요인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면 이제 이런 부분을 계속 생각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는 당연히 이쪽에서 이제 투자가 계속 확대될 수밖에 없다. 그럼 이거 바꿔서 얘기를 하면 일본 수출 규제가 만약에 해소가 된다. 수출 규제가 해소가 되고 과거로 돌아간다. 과거처럼 이제 진행이 된다 그래도 이게 이제 해소가 된다 그래도 이 산업은 계속 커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쪽은 반도체 산업은 앞으로 4차 산업 시대에는 계속 좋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요럴 때 만약에 단기 충격이 온다 그러면 테마성으로 좀 움직여서 물려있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요런 악재원이 나오면 단기적으로 푹 꺼질 수가 있어요. 그런 구간은 오히려 기회가 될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본 수출 규제 관련 테마주들은 이거는 이제 그냥 단순 테마가 아니고 장기적으로 value를 체크를 해봐도 나쁘지 않은 구간에 있는 종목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종목들은 이게 악재로 반영이 되면서 뭔가 크게 뭐 무너지는 이런 흐름들이 나오게 되면 오히려 기회가 된다. 그래서 그때가 만약에 온다 그러면 담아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회원분들은. 그리고 이엔에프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떤 흐름인가 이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진스님 수익 축하드립니다. 수익 인증 해주셨고요. 자, 101% 수익입니다. 절반 매도하고 다른 종목 매수했습니다. 자, 상승폭이 남아있다고 하셨지만 다른 종목 매수를 위해서 절반 매도하였습니다. 자, 101% 이렇게 수익 인증 해주셨고요. 자, 보시면 이거 upside를 이제 체크를 하면서 보유를 해보자. 지금 적정 가치는 자, 47,000원 정도 보여집니다. 지금 이제 27,000원 구간이니까 아직도 상승 여력이 한 50% 이상 남아있죠. 얼마나 남아있는 거야? 47,000원이면 20,000원이니까 대충 한 60%? 60%, 70% 정도 남아있겠네요. 이게 여기에서 끝날 수도 있는데 upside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굳이 이거는 이제 잘라가지고 갈 필요가 없습니다. 충격이 나오면 또 이제 추가 매수를 하면 되는 거고. 자, 제가 사인을 드렸던 구간입니다. 이제 17,000원 구간 때 처음 이제 사인이 들어갔던 것 같고요. 자, 10월달까지 미중 무역 분쟁 보이고 나오면서 폭락이 나서 10,000원 이탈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 손실폭이 거의 뭐 마이너스 30%에서 마이너스 40%까지 갔다 온 거죠. 그리고 지금 이제 27,500원. 여기에서 이제 추가 매수 구간을 뭐 일정금을 맞춰서 추가 매수했다 그러면 평단이 한 여기나 요 정도 맞춰져 있었겠죠. 12,000원, 13,000원. 그러면 이제 뭐 한 100% 정도 지금 수익 구간에 와 있는데, 2008년도, 2018년도 10월까지 미중 무역 분쟁 이슈로 단기 폭락이 나왔을 때, 요때는, 요 종목은 그러니까 요 정도에서도 value가 그렇게 크게 나쁘지 않은 구간이었어요. 근데 그냥 주가가 더 빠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움직이다가 제가 이제 또 추가 사인을 드렸던 구간이 요 구간하고 요 구간이었습니다. 자, 23,000원 구간이면 지금 적정 가치가 47,000원이니까 100% 이상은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 그렇게 생각이 되는 구간에서 자, 추가 사인을 드렸던 거죠. 지금은 자, 신규 편입자는 안 나옵니다. 신규 편입자는 안 나오고 이게 만약에 주가가 밀려서 23,000원 미만 구간까지 내려와 준다 그러면 신규 편입자가 나올 텐데 그 자리까지 밀려주기 힘들 것 같고요. 그냥 만약에 움직여서 이게 한 47,000원 넘어가면 upside가 나오지 않으면 자, 이제 매도 사인이 나오겠죠. 자, 회원분들한테 제가 처음에 이제 이 리딩 사업을 시작하고는 100% 수익 때문에 그냥 잘라놓고 보자라는 얘기를 많이 했어요. 왜냐면 자, 100% 구간에 수익이 왔다가 이제 밀리게 되면 사람들이 너무 힘들어하는 거야. 자, 심리적으로 굉장히 힘들어하는 거예요. 왜 훈련이 안 돼 있어서 그래요. 근데 자, 복리를 확대하려 그러면 100% 이상 수익을 그냥 끌고 가면서 챙겨가는 포지션들을 취해 가야 된단 말이에요. 복리를 확대해서 수익을 더 키우려 그러면, 수익 극대화를 시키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훈련이 되지 않으면 변동성을 견뎌내는 힘이 없으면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부 종목들 확실하게 지금 value가 지금 적정 가치가 산출이 가능한 종목들은 자, 100% 구간에 도달을 해도 매도하지 말고 끌고 가라는 말씀을 회원분들한테 드리는 거예요. 지금도 아직 심리적으로 너무 힘들다. 한 100%까지 왔다가 한 50% 되고 뭐 이렇게 되면 너무 심리적으로 힘들다. 이렇게 되는 분들은 100% 도달하면 전부 다 잘라 가시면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 그러면 이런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100% 수익 구간이 넘어가도 이게 적정 가치를 산출을 해서 그 가치 구간까지는 끌고 가는 포지션들 자꾸 취해야 돼요. 그래야 이게 결국은 수익 극대화가 만들어진다. 그러면 이런 부분이 훈련이 된 분들하고 안 된 분들하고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 수익률 격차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복리의 개념 때문에 그래요. 아직 복리의 개념은 머리로는 이해하고 있어도 경험이 따라가지 않는 거죠. 자, 심리적으로 이게 흔들린다는 거는 경험이 따라가지 않는 거예요. 예, 나중에는 이게 훈련이 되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은 내가 너무 심리적으로 힘들면 굳이 막 억지로 막 끌고 갈 필요는 없어요. 그냥 100% 뭐 도달하면 그냥 절반 줄여놓고 다른 종목 사고 요건 그냥 끌고 가고 하시면 돼요. 근데 난 이제 견뎌낼 수 있는 심리적인 뭔가가 갖춰졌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자, 복리 확대를 위해서 요런 부분들 제가 공부해서 다 정리를 해드리니까 요런 걸 보면서 그냥 끌고 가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뭐 하는 기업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엔에프테크놀로지, 너는 뭐 하는 기업이냐? 자, 반도체 디스플레이 소재 기업입니다. 자, 프로세스 케미컬이라고요. 자, 반도체 디스플레이 핵심 제조 공정용 화학 소재인 프로세스 케미컬은 각 공정의 수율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는 필수 화학 소재로 이엔에프테크놀로지의 주력 분야이다. 그러니까 이쪽에서 매출이 많이 나오나 보죠. 그리고 화인케미컬, 자, 반도체 디스플레이의 제조 공정에 사용되는 정밀화학 제품은 고도의 합성 기술과 정제 기술을 기반으로 photoresist용 핵심 원료이다. photoresist가 뭐 EUV라 그래갖고 뭐 7나노 공정이라 그래갖고 이제 삼성에서 막 이제 투자 많이 하는 그쪽에 있는 그 원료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것 같고요. 자, 반도체 재료, 자, 디스플레이 재료. 자, 그러니까 소재 기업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HFBOE, 박리액 IPA 신너, 식각의 박리액 신너, H, SN, 세정액, 현상액, 뭐 요런 거 만든 회사라고 보면 되고, 반도체 디스플레이 재료. 화인케미컬에는 요런 게 있고, 뭐 프로세스 케미컬에는 요런 게 있고, 자, 컬러 페이스트, 디스플레이 컬러 필터용 컬러 페이스트를 오랜 기간 연구 개발을 통해서 국산화에 성공을 했다. 자, 미래 성장 동력으로 국내 컬러 페이스트 시장을 선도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LCD용 재료, OLED용 재료. 그러니까 간단하죠. 이거 보면 반도체 재료, 디스플레이 재료를 생산하는 업체예요. 그러면 이 소재의 업체인데, 그러면 뭘 봐야 될까요? 자, 반도체 디스플레이 업황. 자, 2020년도에는 어떻게? 자, 4차 산업 시대에는 자, 어떻게? 자, 그러면 지금 돈을 얼마 벌고 있는데 이런 거 체크를 해서 싸다 비싸다 체크를 해서 이제 편입을 해보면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분명합니다. 자, 상승 여력이 100% 이상 남아있다고 생각하지 않으면, 상승 여력 100% 이상 남아있다고 생각하지 않으면 자, 편입을 안 해요. 그러니까 끌고 가는 포지션들을, 자, 그런 부분들을 자, 생각을 해서 편입 자리를 사인을 드리는 자리가 요런 자리였다. 여기에서는 이제 실적이 확인되는 구간이고, 실적이 확인된 구간이 요 구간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요 구간에서는 이제 추정치 같은 경우를 체크했던 구간들이에요. 그러니까 실적이 좀 둔화되는 이런 흐름들이 보여졌으니까, 그리고 나서 미중 무역 분쟁 이런 부분들이 자, 노이즈가 어느 정도 만들어진 다음에 가장 빨리 이제 2018년도 10월 달에 폭락이 나왔을 때 거의 바닥을 잡았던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본 수출 규제가 해소되는 과정이 나와서 조정 흐름이 진행이 된다 그러면 비중을 확대를 해보자. 자, 여기서 체크 포인트는 이거라는 거죠. 일본 수출 규제 지금 한국이랑 또 이제 뭐 일본이랑 뭐 이런저런 정상회담도 하고, 정상회담을 했나? 아무튼 만나서 이야기를 좀 하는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일본도 뭐 타격이고 뭐하고 하다, 한국이 이득이다 막 이런 식으로 자, 프레임을 씌워서 이야기를 하는 뉴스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거에 집중하지 말고요. 그냥 일본 수출 규제가 해소됐다 하면 어떻게 될까요? 소재 기업들이 야, 그럼 이거 악재 아니냐, 우리나라 거 또 안 써주는 거 아니야? 이런 심리적인 부분들이 작용하겠죠. 그러면 이거는 이제 기회다라고 보고 자, value 체크를 해서 좋은 종목들 보이면 이제 담아가면 되겠다. 솔브레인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2차 전지하고 반도체 소재 요쪽에 같이 좀 포트폴리오가 있는 회사예요. 그래서 굉장히 좋게 보고 있었는데 이 구간에 자, 편입을 하려다가 갑자기 일본 수출 규제 <laughs> 이런 게 나오면서 이렇게 뻗어가면서 편입 기회를 놓쳤던 종목이고, 동진쎄미켐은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이건 이제 value가 소재 기업들은 보통 PER를 거의 뭐 20배, 40배 받기 때문에 이게 value 체크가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순수 10배만 체크를 해도 이엔에프테크놀로지는 자, 이거를 이제 더블로 보면 이게 47,000원이 아니고 90,000원까지 봐야 됩니다. 적정 가치를. 근데 이거를 PER를 10배를 기준으로 해놓으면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는 많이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적정 가치 산출이 어려워서 지금 보고 있지 않은 종목이고요. 이엔에프 테크놀로지를 동진쎄미켐과 동등한 value를 예를 들어서 놓고 본다 그러면 많이 싼데, 여기에서 이제 성장에 대한 이게 뭐 동진쎄미켐이 여기에 대한 거를 더 많이 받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소재 기업들 중에서는 거의 가장 싼 기업에 속한다. 이엔에프테크놀로지가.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47,000원 정도 도달해주면 이제 한번 줄여보고요. 만약에 여기서 upside가 나온다 그러면 더 끌고 가는 포지션들을 취해가면서 장기적으로 보여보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진스님하고 태평성대님이 101%, 뭐 100% 도달했을 때 좀 줄여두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지금 90%, 100% 지금 수익의 난구간에 있는 분들도 그냥 끌고 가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요 구간에 왔던 분들은 자 100% 수익 구간 줄여가시면 되겠고, 지금 뭐 이제 뭐 15,000원 밑에 구간에서 편입을 했거나 자 추가 매수를 잡아서 이제 끌고 가시는 분들은 자 47,000원 정도 되면, 45,000원 정도 되면 자 200% 정도 찍힐 거예요. 그럼 이 구간에 제가 200% 정도 수익 구간이 찍히는 구간에 제가 upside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를 하지 않고 자, 매도 사인이 나간다 그러면 여기서 같이 좀 비중을 줄여놓고 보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소재 관련 기업들은 만약에 일본이랑 뭔가 대화가 잘 돼서, 이건 이제 우리나라도 호재죠. 우리나라에는. 근데 이제 이 섹터 내에서는 단기적으로 악재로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자, 악수하면 일본이랑 우리나라가 악수하면서 뭐 이런 것들이 언론 보도되고 뭐하고 하면 이거를 이제 단기 악재로 받아들일 수가 있다. 소재 기업들은. 소재 부품 장비 마찬가지겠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요거는 기회가 된다 라고 생각하고 적극적으로 담아가는 포지션들을 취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